가방팝에서 단독 할인을 진행하고 있는 스페로네 신상 가방 삼 종을 준비했어요. 미니멀하지만 웨어러블한 디자인으로 모든 룩에 잘 어울리는 essential to pocket 백팩입니다. 아웃도어 디자인이 가미된 어깨끈 webbing 디테일이 포인트이고 포켓이 다양한 편이라 소지품을 나눠서 보관할 수 있고 가방 사이즈도 큰 편이라 수납력도 뛰어납니다. 이지 메신저 백입니다. 가볍게 들기 좋은 사이즈고 디자인도 군더더기 없이 딱 깔끔해요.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떤 옷에든 매치가 가능하니까 언제 어디서나 가볍게 들기 좋은 가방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노티드 호보백입니다. 수납 공간이 네 개로 나뉘어져 있고 사이즈도 넉넉해서 수납력이 뛰어납니다. 원단은 프라 비슷한 고밀도 나일론 소재를 사용하여 생활 방수가 가능하고 이 숄더 스트랩에 있는 D링에는 현대인들의 필수템 에어팟을 걸 수 있습니다. 여기 아래에 있는 열두 자리의 쿠폰 번호를 가방팝 사이트에 입력하시면 십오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으니 기회 놓치지 말고 꼭 구매하세요.